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염소자리분들 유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어, 운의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아주 좋습니다. 음, 어, 그런데 열흘의 시작은 조금 골치 아프실 것 같아요. 어, 본인께서 고민을 좀 하실 것 같거든요. 무언가 고민을 좀 하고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고민을 정말 신중하게 해, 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어떠한 것, 뭐 여기서 카드로 보이는 거는 사실은 새로운 거예요. 새로운 쪽으로 결정하시는 것이 조금 더 좋다고는 나와 있지만, 어, 뭐, 뭐, 두 가지 다 새로운 거다. 두 가지 혹은 뭐 내가 선택한, 선택, 고민하고 있는 것이 둘 다 새로운 거다라고 하신다면은요, 조금 더 나중에 알게 된 거나 조금 더, 어, 생소한 것, 어, 조금 더 뭐, 음, 일을 시작, 뭐, 알게 된 지 조금 더, 어, 기간이 짧은 것, 음, 그런 것이 조금 더, 어, 본인에게 유리한 선, <laughs> 유리한 선택이 될 것 같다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음, 조금 생소한 일이라서 자신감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어, 괜찮은 것 같다고 지금 카드는 말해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 음, 그 뭐 어떠한 결정, 그 뭐 이게 꼭 일이 아니어도 공부 일이 아니어도 무언가 무언가 선택을 한다면 본인보다 어린 사람, 음, 본인보다 연배가, 어, 나이가 어린 사람, 지위가 저, 낮은 사람, 뭐 그런 뭐 사람을 선택하는 거라면, 어, 그런 쪽이 더 좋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이것 관련으로 내가 뭐 이 일이나 무언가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느 어, 혼자서는 못하실 것 같아요. 어딘가에 들어가서 어딘가에 소속이 되어서 일을 해야 하는데 그 들어가는 소속한 되는 기관이나 뭐 그게 회사가 될 수도 있고 사무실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동호회가 될 수도 있고, 응. 어, 결코 나쁘지 않대요. 괜찮은 곳이래요. 단지 처음에 적응하기가 조금 어렵다. 응. 바로바로 쉽게 적응해서 마음이 놓이는 곳은 아니다. 적응하는 데는 시간은 조금 걸릴 것이지만 결코 나쁜 곳은 아니다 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응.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나쁘지는 않습니다. 건강 나쁘지 않고요. 오히려 이것저것 막 해보고 싶은 그런 기분이 드는 열흘로 보여집니다. 하나를 뭐 열흘 동안 하나를 해갖고 쭉 가시는 것보다는요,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경험, 그 체험해보는 그런 어, 뭐, 뭐 여기저기 뭐 운동센터에 가서 요것도 조금 해보고 저것도 조금 해보고 그러실 것 같아요. 음. 그럼 어디가 많이 아프다 이런 거는 음, 보여지지 않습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금전운 좋습니다. 어, 금전운은 좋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여유 있는, 어, 막 이렇게 힘들지 않은 열흘이니까는요. 음, 단지 낭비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일 공부 관련 어, 운 좋습니다. 뭐 다 해내시는 분으로 나옵니다. 어, 어, 뭐 능력도 있고 다 끝까지 해내고 결과를 다 뭐 결과도 좋게 나오실 가능성이 많아요. 요번 열흘은. 음. 그리고 시험운도 아주 좋아요. 시험운도 좋고요. 음, 누군가가 정말 본인을 신뢰하고 일을 맡기시는 분 같, 그러니까 마, 맡길 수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어, 아, 음, 음, 누구누구에게 일을 맡기면 뭐 걱정 안 해도 돼. 정말 어, 잘 해줘. 어, 성심껏 성의껏 정말 잘 맡은 일을 정말 잘해. 어, 그런 평가를 받고 계신 분으로 보여지고요. 요번 열흘은 그런 평가를 충분히 받으실 수 있는 열흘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대인관계운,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어, 좋습니다. 뭐 좋은 마음 맞는 사람이 주위에 있대요. 어, 마음 맞는 사람들하고 음, 즐거운 시간을 가지실 수도 있대요. 어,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어, 어, 그리고 어, 커플이신 분들도 좋아요. 커플이신 분들도요. 요거는 뭐 음, 러브러브한 그런 러브러브한 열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마음이, 마음이 맞고 어, 여태까지 또 권태기를 느끼고 있었다. 그렇다면 요번 열흘은요, 그런 분위기가 또 거-, 어, 권태기를 느낀 마음이 사라지고 우리 처음에 막 두근두근 거렸던 그런 마음이 또 막 새록새록 솟아나는 <laughs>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음. 솔로이신 분도요, 좋은 인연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어, 좋은 사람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소개팅 자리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떠한 모임에서 어, 알게 되는 음, 그런 사람이 마음에 드는 사람, 음, 서로 서로 마음이 통하는 사람, 음, 그런 사람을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카드가 상당히 좋은 게 나왔어요. 어, 요건 지금 이제 도약이라고 하는 카드인데요. 도약이라는 거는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거잖아요. 한 단계 발전해 가는 거잖아요. 본인도 충, 그러고 싶다는 마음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한 단계 나를 위해서 더 발전시켜보자, 도약해보자, 어, 그런 마음도 있고 운의 흐름도 더 발전될 운의 흐름에 지금 놓여 있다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니까는요. 어, 여기서 아까 뭐 조금 적응하는데 어려운 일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런 것쯤이야 어딜 가나 새로 가면 다 적응하기 어렵습니다. 처음부터 바로 하루아침에 적응한 사람 없어요. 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본인을 믿고 본인의 능력을 믿고 어, 뭐 능력 있으신 분이니까 어, 어, 원래 하던 대로 열심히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운기가 아주 좋대요. 음.
그리고 요거 주역 카드, 요거 수풍정이라고 하는 카드인데요. 요거 요 정은 우물을 의미합니다. 어, 우물은 어 뭐라 그럴까? 요거는 음, 우물을 파는 거는 힘들잖아요. 땅을 막 깊게 파가지고서 물을 이렇게 이제 어, 편하게 마시기 위해서 고생을 해야 되잖아요. 그 고생하는 것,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소소하고 의미 없어 보이고 하찮아 보여도 사실은 커다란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틀, 뭐, 지금 어, 뭐 해야 하는 일이다. 필수불가결 지금 해야 되는 일이다. 응. 그러므로 내가 하는 일을 하찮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응. 음, 그리고 또, 또 뭐랄까, 이거는 음, 무슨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대가를 바라면 그다지 좋진 않다. 음. 어, 뭐 물을, 우물을 파는데 내가 내가 다른 사람보다 한 시간 더 팠으니까 물을 나는 두 컵을 마시겠어. 뭐 그런 생각으로 하진 않잖아요. 다 같이 목이 마르면 똑같이 마시는 거고. 어, 어, 내가 대가를 바라면서 일을 한다면 그것은 좋지 못하다. 음, 그 점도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위에서 하는 일, 위에서 하는 고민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중히 고민하셔야 됩니다. 지금 하는 내 고민이 하찮아 보여도 그게 절대로 하찮은 고민이 아니에요. 어, 그 거쳐야 하는 과정이래요. 어, 그 고민 해보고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다 검토해보고 그리고 나서 결과, 이 좋은 우물, 이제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우물을 만드는 것, 어, 좋은 결과를 음, 내보일 수 있는 것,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